자, 오늘은 세일러문 격투기 게임 한번 시작 한번 해볼게요. 이게 미소녀 전사 세일러문 S 전원 참가 주역 쟁탈전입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려요. 이게 후속편이더라고요. 자, 한번 시작 한번 해볼게요. 이게 2편까지 나와서 몰랐어. 게임샵에서 많이 봤는데 그 후 이야기 같은데? 세일러문이 이제 기존에 있는 복장이 아니고 다른 복장이죠. 자, 이렇게 고르는 거는 정작이랑 비슷하죠. 자, 세일러문 할게요. 이게 있을 기술은 다 있어. 필살기도 있고. 근데 세일러문이 좀 여기서 좀 괜찮게 나왔더라고요, 전작보다는. 자, 시작 한번 해볼게요. 자, 처음에 세일러 마스네. 이런 기술도 나와가고. 이거 없었잖아. 이건 쓰레기죠, 기술은. 자, 이제 보여줄 기술은 다 보여줬어. 필살기 빼고. 와, 다 맞아주네. 초반이라. 어이씨. 세일러문을 해야지 엔딩이 좋은 게 나올 것 같아요. 넌 싸대기고 난 박치기다. 필살기 쓸 것 같은데? 에너지 없으면 필살기잖아. 근데 필살기가 별로 안 좋아요. 세일러마스가 인기 좋던데. 이렇게 해서 클리어했고, 머큐리가 나오네? 머큐리 은근히 인기 좋다던데 일본에서는. 전작을 먼저 하려고 그랬는데 아이, 비슷하더라고 그래픽이. 이것만 하고 말라고요. 비슷하더라고. 물론 세일러문의 빨간 복장이 여기는 없지.
전작 이름이 미소녀 전사 세일러문 S 장애난투 주역 쟁탈전인가? 이건 전원 참가죠. BGM 괜찮네요. 기술이 이제 약간 수정이 됐어요, 캐릭터들이. 에너지 없을 때 필살기 쓸 수 있나봐. 세일러문은 아, 죄송합니다. 아, 추운 데서 방송하다 보니까. 여기는 전원 참가죠. 그래봐야 한 명 더 나온 거? <laughs> 자, 주피 썬더. <laughs> 아, 세일러 주피터. 전형적인 누나 캐릭인데 꼰대는 아니더라고요. 얘가 기술 제일 많아. 전작이랑 똑같이. 이제 아, 이거 쓰지 말자. 이 연계기도 돼요. 잡기가 너무 좋아. 장풍 두 개면 뭐 하냐고. 필살기도 있습니다. 각각의 캐릭터마다. 세라 친구들이 저 뒤에 있네. 초반에 나왔던 친구죠. 슈퍼점프가 있으니까 다행이다. 슈퍼점프죠. 앞으로 대시. 근데 공격을 못해. 착지 잘못하면은 얻어맞기 14, <laughs> 얻어맞기 바쁘죠. 그로기 상태가 있나? 연계기도 되고 기술 잘 안 나가. 근데 소리 좀 올려드릴게요. 여주인공이 나오는 게임들 주력으로 해서 몇 개 좀 올리려고요. 남자들만 나오는 게임 많이 했죠. 그래도 세일러 비너스. 이 장풍 안 나가. <laughs> 이 장풍이 더 빨라. 어이씨. 도발도 있지? 도발이 이건가? 이게 나중에 예전에 했던 격게임 하나 더 있거든요? 그 격게임은 아니야, 나중에 아니고 3D 얼라이브인가? 그걸로도 한 적이 있었는데. 좀 때려봐라. 때려봐. 필살기 좀 쓰게. 아직 초반이라 안 때리는구나.
문 크리스탈. 이게 세일러문이 각성한 버전이죠. 그래도 그나마. 나중 복장 저렇게 입잖아. 그 교복이 아닌, 이것도 교복인가? 날개가 더 달린 걸로 아는데. 자, 꼬마세라. 미래에서 온 딸이랑 싸우네요. 자기 딸이랑 엄청 싸워. 나중에는. 잘 맞아준다. 이거 여자애들 노려서 나온 게임인가? 있다. 턱시도 가면 끝판왕인가? 지지마라 마검도보다 더 안 좋은데 이 게임은? 거기는 그래도 파격기라도 좀 있던데. 어, 뭐지? 필살기 썼는데 방금? 한번 때려. 그렇지. 나도 필살기 쓸게. 이게 필살기예요? <laughs> 저게 필살기예요? 근데 제게 더 뽀대가 난데 필살기? 유니콘 나가는 거? 꼬마세라. 자, 전작에서는 저 이제 넵툰, 우라노스, 플루톤 이렇게 3명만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새턴까지 추가가 됐네요. 자, 첫 번째 있는 캐릭터가 새턴이죠. 저 창 들고 있는. 원작에서는 본 적이 없는데? 원작 나도 뭐 어렸을 때 그냥 대충대충 봐. 이 4명이 나온다는 거는 이제 거의 다 끝났다는 건데. 자, 처음에는 플루톤. 플루톤도 뭐 원작에서 본 적이 없어. 바람이네? <laughs> 난이도를 많이 올렸어야 됐나? 일본어로 돼 있어 그냥 중간 난이도로 돼 있는 것 같던데. 하긴 남자들 노린 게임이 아니니까 여자애들 노렸지.
정작 한 사람들은 남자들밖에 없어, 이 게임. 더 웃긴 건 격게임이니까 격게임은 여자애들이 하기가 좀 힘들죠. 오락실에서 여자애들이 격게임 한 거는 별로 본 적이 없어. 가끔 있긴 했는데 그렇게 이제, 아 맞다. 맞아. 예전에 버추어 파이터 1 잘하는 여자를 봤었어. 200원 놓고 하더라고. 나보다 누나였어. 그때 한 20살짜리인가? 나 열 몇 살이잖아. 아, 50대 됐겠네. 넵튠이죠. 야, 필살기 한번 쓰자. 죽이지 말고. 잡기가 좋아갖고. 오케이, 이렇게 필살기. 필살기가 킥 버튼인데 버튼은 킥 버튼이에요. 앞으로 뒤로. 앞으로 이제 파동권, 뒤로 이제 파동권. 연습 모드에서는 안 보여주더라고. 하다가 찾았어. <laughs> 혹시나 해서 나가는지 나가더라고. 근데 애들이 뻘짓을 해줘야지. <laughs> 필살기. 2명 남았네요. 딱 클리어하고 다음 게임을 준비해야죠. 자, 우라노스 나오네요. 성격이 막 남성적인 <laughs> 몸매는 좋은데. 세일러 마스가 가장 인기가 좋은 것 같았었는데 아닌가? 머큐리가 거기 세일러문에서 가장 인기가 좋고 일본에서 그렇게 들었어요. 그냥 통계는 내가 제대로 못 봤고. 아씨, 기술 쓰라니까 저기 나가네. 이게 저 게임이 두 번째 작품이 나올 줄 몰랐어. 근데 플레이스테이션하고 3DO 얼라이브도 있으니까 새턴판에서도 있어요. 나중에 다 찾아서 할게요. 일단은 이걸로. 메가드라이브도 있죠. 뭐 이런 게임도 있고. 근데 난 뭐 무조건 다 깰 거니까 맛만 보고 할 건 아니니까. 이미 이제 다들 눈치 깠겠죠, 내 유튜브 보신 분들은.
어이구, 졌네? 필살기 쓸라다가. 얘는 무조건 키면 깬다. 눈치채셨겠죠? 아씨, 불리해. 데미지가 너무 많이 다른데? 나중에 세일러 또 각성해서 복장 또 바뀌던데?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기술도 이제 많이 늘어나고. 달나라 공주죠. <laughs> 맞지? 달나라 공주. 세일러문이. 자, 세턴 나왔네요. 이왕 하는 거 세턴 나오는 버전 해야지. 이 최종 보스야? 세일러문 하보문은 적들이 다 여자들이야. 나오는 크리처들도. 어이구. 이거 쓸 때 슈퍼점프가 되더라고. 이거 쓸 때가 제일 힘들어. 그래도 보여줄 건 다 보여줘야지 사람들한테. 안 맞네? <laughs> 필살기가 안 맞아. 어느 정도 체력이 달았을 때 필살기도 쓸 수가 있어요. 조건은 그거예요. 맞으면 아프죠. 장풍 다 맞아줘서 좋네. 이런 격게임만 있었으면 좋겠다. 점수가 없어 또. 그래도 음성이 들어가서 다행이네. 싸울 때. 옛날 16비트 게임들 보면은 음성이 안 나오는 격게임이 좀 있더라고. 이런 거 한다고 나 놀리는 거 아니겠지? 게임은 게임입니다. <laughs> 우리의 추억의 게임, 추억의 애니메이션 세일러문. 끝! 어? 아, 저거 슈퍼점프 그냥 돼. 자, 클리어했습니다. <laughs> 끝판왕이 세 턴이네요.
벨영 안 나오겠지. 자, 클리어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게임에 또 찾아뵐게요. 자, 엔딩 같이 봅시다. 이게 끝이네? 엔딩이 없네요. 세일러문의 마지막 메시지를 끝으로 끝이네요. 전작이랑 비슷하네요. 자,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즐감해주셔서. 다음엔 더 재밌는 게임으로 또 찾아뵐게요.